안녕하세요. 맛있게 먹는 모녀 앙팡모녀예요.
앙팡모녀 엄마.
앙팡모녀 딸.
우린 다정한 모녀.
네, 저희가 너무 오랜만에 모녀를 하네요.
네, 제가 아파가지고 오늘 처음 영상을 찍네요.
네. 네.
아파 보니까 진짜 건강의 소중함을 알겠어요.
네.
지금도 여기가 좀 아픈데 그냥 아픔을 무릅쓰고 그냥 한번 열심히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 구독 한번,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발.
한번
<laughs> 이것 때문에 더 안 눌러주는 거 아니야? 네.
네, 저희가 준비한 음식은요. GS25시의 신상 무슨 스파게티죠?
볼로네즈 스파게티.
네, 정통 볼로네즈 스파게티예요.
여행을 못 가니까 이렇게 좀 여행
네. 볼로나 공항으로 이렇게 인천공항에서 볼로나 <laughs> 공항으로 약간 티켓같이 네.
네. 티켓팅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 봐요.
네, 이게 소고기가 풍부하게 들어간 리얼 스파게티 전문점 스파게티라고 하는데 가정용에서 전자레인지에 2분 돌려가지고 오면 진짜 맛있게 먹을 수가 있대요. 이 치즈가 다 녹나? 한번 돌려가지고 올게요. 안녕. 있어요. 이렇게 치즈가 다 녹았거든요. 이게 가격은 4,200원이에요.
4,200원.
네. 4,200원.
그다음에 칼로리는 안 나오고 320g.
칼로리는 안 나와 네.
네.
우와.
우와, 2분이죠. 와.
냄새 스파게티 냄새.
스파게티. 진짜 스파게티 냄새네. 이렇게 먹어보세요. 치즈에서. 아.
치즈 늘어나.
네, 우리 케이스 앞에 있던 거 하얀 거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거? <laughs>
우와.
우리 그릇.
아.
우와.
여러분도 한입 하세요. 스파게티 집 같은데 전통 스파게티? 왜 이렇게 맛있어요?
괜찮은데요?
네. 그냥 웬만한 레스토랑보다 난데요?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소고기가 다 갈려 있어가지고.
여기 단무지나 김치 조금 하면 맛있겠다, 그냥?
네. 스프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GS인가요, 이게?
네.
이야, GS 잘 만드네요.
대박. 치즈도 많고.
네. 혼자 먹으면 딱 맛있겠는데요?
같이 먹을까요?
둘이 먹으면 좀 예, 양이 적죠.
양이 적다.
어떤가 맛만 보는 거니까 먹지요.
아.
뜨거워. 그죠?
맛있다.
CU에서 이런 식으로 해줘 좋네요.
네.
네.
진짜 이게 하루에 1인 1 스파게티 해도 될 것 같아요.
맛있다. 맛있어.
용기도 고급져.
아, 또 사 먹으러 가야 되겠다. 이거 맛있는데?
네, 4,200원인데 웬만한 다른 스파게티 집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훨씬 맛있어요. 오늘은 성공이에요?
네.
성공! 5점 만점에 5점 만점에 4점, 아니 5점 만점에 4.8점.
5점 드릴게요. <laughs> 저는 5점 너무 맛있었는데.
칼로리가 기재가 안 돼서 2점 뺐어요.
아, 0.2점 뺐어요?
<laughs> 0.2점 뺐어요. <laughs> 안녕.